괜찮아, 위험합니다.
근데 각도가 여기서 바뀌지가 않.
뒤에 지민이! 어, 형 조심 조심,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아, 민주 good. 와! 민주 해봐 해봐!
오, 씨, 미친 새끼네.
아, 진짜 아다마인 줄 알아 자기가.
음, 아담하다. 아, 나, 나 지성이 지성이 공잡으면 좀 힘들어.
왜?
턴오버가 너무 심하고.
지성이 잘하는데? 와!
아니야, 턴오버 너무 심하고 이상한 거 너무 많이 해. 쓸데없이. 안 걸리겠어.
너 역시 뒤에서 욕 잘하네.
아니, 지- 지성이만 그래. 풋살에선 지성이만 그래. 약간 재원 이후로 처음이야 이런 게.
아, 거짓말하지 마.
진짜야.
근데 너 지성이 좋아하잖아.
지성이 인간적으로는 진짜 좋아.
플레이는 안 걸려?
아, 근데 풋살 들리잖아 이거 소리. 아, 좆됐다.
어, 됐다 이제. 어때? 다시 맥이야.
지성아 사랑해. 어, 지성아. 아, 역시. 아, 지성 아깝다.
타이밍 좋네.
아, 좀만 더 하지. 아, 까비. 아, 지민 나이스. 민찬 나 그거 비티에스 Permission 노래 좋던데. Permission.
그게 뭐야?
Permission Permission to Dance.
나 비티에스 노래 잘 안 들어가지고.
나도 잘 안 듣는데 들어봤어. 어, 키컨 했다. 키컨. 키컨 오졌다.
여기만 봐, 여기만 봐, 여기만 봐.
왼발이라 안 돼.
아, 준수 good 수비.
어, 미안. 놓쳤어.
괜찮아, 괜찮아.
안 괜찮아.
놓쳤어, 놓쳤어.
와. 사실 다른 팀이랑 이런 상황 안 나온, 이런 기회가 잘 안 나오는데 원래. 윤주 잘한다.
수요일에 다칠까봐 못하겠네.
어?
수요일에.
이번 주 수요일 날? 풋살 있어? 이번 주 수요일 날 풋살 있었어?
했었잖아.
아, 했었어? 우리 족바른 날? 우리가 우리가 그때 끝에 바른 날?
어?
끝에 우리가 바른 날?
그때 졌, 졌지.
아, 근데 끝에 우리가 이겼잖아 마지막에.
어, 그치, 마지막에.
그럼 이긴 거지.
<laughs> 마 인정.
상대도 포기했잖아. 우리 잘해가지고.
<laughs> 인정.
왼발이다.
오, 조심 조심. <laughs> 준수야 공보다. <laughs> 저 뭐 하는 거야?
이건 주는 걸 주는 걸
공보다 빠른 준수.
주는 걸 떠나서 이건 못 넣은 거네 그냥.
좀 여유 부려도 됐는데.
저건 안 줘도 되는 건데 넣든가 해야지. 그래 너무 자기 모르게 잡아가지고.
여유 여유. 준수 욕심 좋대노.
몇 분 남았어, 민찬아? 잘생겼다. 비티에스다. 비티에스 지민.
지민이 지민이.
지민이! 지민이! 지민이!
아 잘했어 잘해. 마무리.
윤주 사과해! <laughs> 윤주 귀엽다. 윤주 약간 중학생 같아. 아, 윤주 뛰는 거 존나. 쟤 빼래.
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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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윤주 빼래. 야, 지성아!
<laughs>
지성아, 누구 뺄까? 누구 누구 뺄까? 윤조?
개웃겨.
야, 둘이 왜 이렇게 싸워?
둘이 앙숙이야.
그니까 존나 안 맞아. 그리고
와 둘이 잘 맞는데? 허지성 빼!
저 빼! 아, 근데 둘이 진짜 오지게 안 맞더라.
왜 잘 맞는데 방금?
저거 처음으로 맞는 거야 저거.
뭐야? 근데 우리 팀 다 잘 맞아 도와.
근데 저 둘은 진짜 안 맞는데?
앙숙이야?
어.
아 상현이 거쓰비. 아 윤주 구.
호, 윤다마투레. <laughs>
아, 지렸다. 진짜, 진짜 하다 먹을 때 저 새끼. 왼발 왼발. 야, 윤조 봐봐, 윤조 봐봐, 윤조 봐봐. 와.
와.
근육이 많아서 그래, 근육이.
제빼!
야, 즐겁게, 즐겁게.
아, 만천원 괜히 먹었다.
너무 무거워?
물만두까지 시켜 먹었어 혼자서. 곱, 곱빼기에다가.
혼자? 밥 안 만 게 어디야?
응?
밥 안 만 게 어디야?
인정. 물만두 맛있더라. 향신료 들어가 있고.
아유, 아유.
거의 오프더볼은 월클이야. 반니스텔루이야.
아, 윤조 굿수비.
상현인데?
마무리해야 돼. 와, 쟤 빼!
제빼!
호건이 형 살 빼!
<laughs>
오. 이거 방탄유리야 이게.
총에 맞았노.
아, 윤조 수비 good, 수비 good.
호건이 형 찍었어, 괜찮아. 호건이 형 찍었어, 괜찮아.
와, 아깝다.
제빼! <laughs> 약간 지성이 양, 약팀한테 강하네. 보니까
<laughs> 양팀, 양팀한테 강한 사람 많잖아. <laughs>
유독 그러네.
아, 죄송해요. 저, 오늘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네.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볼 배급? 강일리? 같은.
그럼 누구라고?
근데 오늘 나 패스 좋지 않았냐?
너 좋았어.
약간 강일리 같지 않았어, 나?
모드리치 하자.
강일 리윤조 같지 않았어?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너 아까 이거 뭐야? <laughs> 저기요. 에이 에이. <laughs> 지민 나이스. 어, 디테 멋있어.
야, 호건이 형 공 줘봐!
와, 근데 지민 진짜 멋있게 나왔다. 이거 프사해도 되겠다 야.
호건이 형 수비, 수비! 아, 쏘리. 까비 까비 까비. 호건이 형.
둘이 존나 안 맞아.
아, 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 막공 할게요. 어, 막공이네.
귀 안 열어?
코너, 코너.
예, 쓸데없이 예의 바른 거 봐, 애들. 너무 예의 발라 애들. 우리 애들.
예의 바르게 하면 좋지.
두 명 있는데?
윤조가 저런 걸 많이 해.
좋았어 방금.
그니까. 아, 진짜 오늘은 괜- 그나마 괜찮네.
왜 많이 뛴대? 많이 뛰어. 잘했습니다.